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가 아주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전해드릴 소식은요. 이루어낸 대단한 기록, 그리고 이루어가고 있는 대단한 기록인데요. 이루어낸 대단한 기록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58주 연속 1위의 역대급 질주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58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면서 역대급의 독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3월에 5주차, 3월 29일부터 4월 4일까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번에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41만 5,570표를 획득해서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58주 연속 정상에 오르게 된 건데요. 이 기록이 왜 대단하냐면 이전에 최장기 기록이 157주였거든요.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58주 연속 1위로 최장기 1위 기록을 갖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기록을 계속 갱신하게 되는 거죠. 본인의 기록을 본인이 갱신하게 되는 겁니다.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가장 많은 4만 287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루어가고 있는 대단한 기록은 다이아클럽을 향한 전진입니다. 임영웅 발걸음 빨라졌다. 멜론 다이아클럽 향해 가속도 중이라는 기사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멜론 누적 스트리밍 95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4일 기준이죠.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95억 회를 넘어섰는데요. 3월 17일에 94억 회를 돌파했고요. 18일 만에 1억 회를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클럽이 정말 눈앞에 있게 됐는데 지난 2023년 10월에 84억 회를 돌파했으니까 그때 멜론 누적 스트리밍 역대 2위에 올라선 거고요. 이제 100억 회를 넘어서게 되면 대망의 다이아클럽의 이름을 올리게 되는데 이제 5억 회가 남아있는 상황인 거죠. 현재 다이아클럽의 이름을 올린 팀은 한 팀밖에 없습니다. 다이아클럽 입성을 더 스타디움 콘서트 전에, 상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콘서트 하기 전에 해내자. 그래서 열심히 스밍을 하고 계시는 많은 팬분들이 계십니다. 요즘 다들 콘서트 얘기시잖아요. 근데 아티스트 임영웅 씨 콘서트를 한번 갔다 오면 절대 못 잊습니다. 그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가서 올 때까지 사랑받는다라는 기분을 받기 때문인데요. 스태프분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아티스트도 관객들, 팬들에게 너무너무 따뜻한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 그 CJ에서 작년 콘서트 때 그 무대 디자인한 거 사진을 올려준 거 제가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저희 그 김 PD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전광판 멋있지 않아요? 근데 제가 제일 감동했던 건 그 전광판에 찍혀있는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모습이 뭐였냐면 90도 넘는 것 같아요. <laughs> 폴더 인사하고 있는 임영웅 씨의 모습이었습니다. 무대에서 잔망미가 넘치게 장난도 하고 농담도 하고 웃기도 하고 또 감성 짙은 노래도 하지만 다 끝내고 돌아갈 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임영웅 씨의 모습이 항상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90도 폴더 인사를 하는 모습이 전광판에 이렇게 비춰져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러니까 이런 모습 때문에 반하게 되는 거다. 노래에도 반하고 그의 무대에도 반하지만 이런 인성에 정말 깨알같이 반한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엄마랑 같이 콘서트 다녀왔던 그러니까 팬의 자녀이신 분 같아요. 임영웅 씨 자체가 그렇게 팬들을 따뜻하게 바라볼 수가 없다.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니까 자녀분이 부모님하고 같이 콘서트를 갔다가 그 모습에 반하고 또 그러니까 누군가를 팬으로 좋아할 때 보면 짝사랑하는 심정인데 임영웅 씨와 영웅 시대의 관계는 짝사랑이라기보다는 항상 아, 내가 아티스트로부터 사랑받고 있구나, 대접받고 있구나 라고 하는 감정을 느끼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늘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의 아주 독특한 관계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었는데 아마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콘서트 밖이나 콘서트장 안이나 임영웅 씨가 준비하고 있는 무대와 무대 안팎이 대한민국의 콘서트의 기준을 바꾸고 있다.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다른 아티스트들이 임영웅 씨처럼 콘서트를 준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아이돌 기획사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임영웅 씨가 콘서트를 준비하는 방식은 진짜 가수의 입김이 세야지 나올 수 있는 방식 같다는 거예요. 여기는 입김이 세야 이렇게 좀 거친 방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아티스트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회사도 같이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아이돌 대부분이 회사가 돈 벌려고 기획해서 뽑혀서 데뷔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임영웅 씨 회사는 임영웅 씨 본인 활동을 위해서 회사가 돌아가는 느낌이래요. 많은 가수들이 팬들이 소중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그게 회사에도 스탠스가 반영이 돼야 되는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임영웅 씨가 활동하는 거를 회사에서 다 뒷받침을 하잖아요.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팬분들이 대접받을 수 있도록 운영이 되지만 아이돌 콘서트의 경우에는 아티스트가 팬을 좀 챙겨주고 싶어도 회사가 여기는 이제 수금이라고 표현돼 있으니까 콘서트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니까 운영 개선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표현 방식이 굉장히 거칠지만 이분의 생각이 좀 맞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가는 방향을 물고기 뮤직에서도 함께 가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티스트가 돈보다 나는 우리 팬들이 먼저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방식을 갈 수 있는데 아이돌이나 다른 기획사의 경우에는 내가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가수를 뽑았고 콘서트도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임영웅 씨처럼 콘서트를 운영하는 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밖에 춥다고 안에 몇 천만 원씩 대관해가지고 그 팬들이 앉아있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아이디어 생각하는 것도 어렵지만 생각해냈다고 하더라도 집행하는 것 자체가 어렵겠구나. 그래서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같은 사람은 또 나타나는 게 어렵겠구나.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임영웅 씨의 콘서트 티저 영상에 감동하셔서 댓글들을 남기셨더라고요. 너무 그립고 설렙니다. 우울하고 무의미했던 삶이 임영웅님 덕분에 행복합니다. 보고 싶어요. 힘들 때 찾아와 친구가 되어준 임영웅 씨. 가슴 두근거리고 뭉클합니다. 마음이 먹먹하고 눈물 납니다. 따뜻하고 진심 담은 목소리에 눈물이 납니다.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고 꿈꾸고 이루어져가는 기쁨을 선물해줘서 고마워요. 영웅시대를 생각하는 마음이 고맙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잘한 일, 임영웅이란 가수를 알게 된 것입니다. 이 가슴 벅찬 감동의 댓글인데요. 이게 이제 우주환 기자가 쓰신 톱스타 뉴스의 기사 안에 담겨져 있는 댓글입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씨가 했던 말을 우주환 기자께서 인용하셨는데 엄청 큰 것들은 못할 게 없어요. LED 무대적 표현들은 다른 아이디어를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지만 다시 못하는 것들이 그런 거래요. 팬들과의 순간의 케미는 똑같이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것들. 똑같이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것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걸 통해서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었었는데 임영웅 씨가 그래서 쉬지 않고 걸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신을 지지해주는 별들을 더 빛나게 해주기 위해서 스스로 빌런이 되어 끊임없이 채찍질하며 더 큰 우주가 되기 위해서 자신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 팬들은 그를 기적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특별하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의 간증 같은 이야기들은 특별한 사람 임영웅 씨를 만나게 돼서 우울증에서 해방되고 제2의 인생을 살게 하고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가야 할 힘을 얻게 하고 고통스러운 치료의 과정을 극복하게 하는 진통제와 같은 사람이 되기도 한다.
임영웅 씨가 부르는 3분의 스토리는 인생을 말하고 희망과 용기와 위로와 치유를 주는 거죠. 남녀노소 세대를 넘어서 감동을 주고 화합하게 하는 유일한 가수 임영웅 씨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상암에서 펼쳐지게 될 5월의 축제가 더 기대가 되는 이유라는 겁니다. 임영웅 씨는 영웅시대와 함께라면 가지 못할 곳이 없고 하지 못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그가 만들어갈 꿈과 시간 안에 영웅시대는 변치 않은 마음으로 함께할 것을 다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짠 보여줘야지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LED, 무대, 그 다음에 특수효과 이런 거에 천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에 그날 온 팬들과의 케미를 생각한다는 건 무엇이 소중한지를 이미 깨닫고 있는 사람의 멘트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임영웅 씨는 무엇이 소중한지를 아는 사람인 거잖아요. 네잎클로바의 행운을 기대하기보다는 세잎클로바의 행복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임영웅 씨가 꾸려주는 콘서트와 같은 콘서트는 아무나 할 수 없지 않은가 이런 결론을 저는 좀 내렸습니다. 청정원에서 햇살 담은 영웅 라벨이 공개가 되는데요. 이벤트가 진행이 되더라고요. 인간 햇살 임영웅 씨의 모습이 담긴 새로운 라벨이 공개가 되는데 이게 4월 11일부터 순차적으로 전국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햇살 담은 영웅 라벨 unveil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다들 소문 들으셨죠? 임영웅님과 햇살 담은이 올해도 함께하게 되었다는 사실. 4월부터는 햇살 담은 간장 라벨에 임영웅님의 모습이 담긴대요. 바로바로 햇살 담은 영웅 라벨. 여러분도 정원이만큼 새로운 라벨이 궁금하신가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떤 모습이 담겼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인간 햇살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모습이 담긴 새로운 라벨이 4월 11일부터 순차적으로 전국에서 찾아볼 수가 있고요. 이 햇살 담은 영웅 라벨에 대한 기대평을 남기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진행 기간은 4월 4일부터 4월 8일까지고 4월 11일에 발표가 되고 당첨되신 분께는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햇살 담은 영웅 라벨. 작년에도 햇살 담은 간장에 이렇게 임영웅 씨 모습이 담겨있는 스티커 같은 상표가 붙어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이미 보셨다는 분들도 계시긴 하던데 어떤 모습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